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 수요일이네요. 벌써 화요일이 아니고. 벌써 중세교회사가 세 편이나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게 올라가면 네 편째 영상이 되는 거고. 근데 그 영상들이 거의 다 이십 분짜리 막 이러니까, 안 그래도 요즘 이제 짧은 콘텐츠들이 조금 더 사랑을 받는 와중에 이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하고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을 이십 분이나 앉아서 이걸 봐주시는 분들이 있을까? 아, 그리고 그걸 이제 내가 공유하는 게 맞나? 그, 그런 고민들을 좀 하게 돼요. 근데 그렇다고 분량을 줄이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지금도 사실 되게 많은 내용을 생략하고, 어, 좀 이렇게 많이 축약해서 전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내용은 좀 전달하고 좀 알짜배기처럼 이렇게 쏙쏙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자꾸 영상이 길어지니까 좀 마음이 무겁네요. 치면서도 처음에 시작했던 마음들을 좀 생각해보면 단편적으로 하지 않고 이것저것 연결해서 좀 총체적인 것들을 공부하고 싶어서 시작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들을 좀 쌓아나가고 제가 기억이 안 날 때 다시 이렇게 틀어보기도 하고 하는, 네, 아, 이게 좀 이십 분 동안 설명만 주구장창 하는 데다가 이제 축약, 요약하고 축약하고 막 이렇게 전달하다 보니까 그 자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추가적으로 설명해드려야 되는 것들도 있다 보니까 그 편집하는 기간도 되게 오래 들고, 근데 거기에서 여러분과 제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이 큰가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쌓아간다는 마음으로 하기는 해야겠죠? 처음 마음을 되새기면서. 뭐 그렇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수도원 그리고 렉시오 디비나까지 살펴봤고 궁금해졌던 이야기를 좀 했어요. 알레고리적인 해석까지만 해도 영적 해석이 문자 표면 뒤에 갇혀있는 내용에 대한, 그리고 그 예표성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왜 렉시오 디비나부터는 갑자기 좀 개인의 해석, 개인의 뭔가 이런 느낌이 강해진 걸까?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했고, 그래서 그걸 찾아본 얘기들을 이렇게 쭉쭉쭉 했었죠. 그래서 렉시오 디비나가 우리가 생각하는 뭔가 몽상적이고 뭐 이렇게 팍 알려주시고 개인의 뭔가 이런 내적인 신비 체험 이런 수준이 아니고, 일단 성경 자체를 하나님의 구속사를 보여준 계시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 안에, 구속사 안에 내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가가 핵심적인 목표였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끝냈어요. 그럼에도 좀, 아, 약간 이제 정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지점들이 저한테 있었거든요. 어쨌든 그 중세가 교부시대의 전통을 따라가는 거니까 교부시대 때는 그럼 성령을 어떻게 이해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교부시대에는 성령을 해석의 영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성경을 이해하게 하고 해석하게 하고 깨닫게 하는 그 아마 그 성경 구절 요 말씀에 근거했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는데, 어쨌든 어거스틴은 성령이 성경의 저자이자 해석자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영감으로 인해서 그 저자가 기록을 하고 성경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그것을 해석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문자와 성령의, 성령 사이의 긴장이 단순히 육과 신비의 긴장이 아니라 이미 교부들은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을 인용해서 율법적인 문자주의가 이 사람을 죽인다고 해석을 하면서 이 성령이 문자를 깨트리고 그 영을 깨닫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올바른 해석을 하게 하는 인도자, 이렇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유대에서는 성, 물론 성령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영이 등장을 하니까 유대 해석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 약간 그 어쩔 수 없이 이단을 막으면서 생긴 그 위격이라는 개념이 조금 그 차이를 좀 극대화시킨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철학적으로 말로 받아치고 논리적으로 이렇게 개념화시켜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빠지게 된 부분들이 발생을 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히브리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영과 말씀이 자주 병렬구조, 병렬구조가 같은 걸 반복해서 이야기할 때 나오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는 그 개념이 이미 유대교에 있었는데 랍비 문헌에서는 이 영과 말씀의 기능까지 겹쳐서 등장할 때가 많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독립된 위격의 개념이라기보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 이렇게 분리된 그런 게 아니고 활동 양태 같은 거였던 거죠. 반면에 이제 기독교 전통에서는 삼위일체의 한 위격으로서, 세 번째 위격으로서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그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인격적인 주체였던 거예요. 뭐 유대교와 기독교의 대표적인 차이가 성령을 인격적인 주체로 보느냐, 그 하나의 위격으로 보느냐의 문제였는데, 유대교 자체에서도 이미 인격적인 존재로 묘사를 하는 것들이 있는 거죠. 성령이 이스라엘에서 떠나면 예언이 그치고 성령은 눈물을 흘린다 라든지, 모세가 하나님께 여쭈자 거룩한 영이 대답하셨다 라든지 영의 이런 인격적인 표현을 붙인다는 거죠. 특정한 때에 능력을 부여하고 일시적인 감동을 주는 것으로 이제 기독교에서 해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반면에 이제 성령은 인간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지속적으로 동행하시는 성령님인 거죠. 근데 유대 문헌을 사실 잘 살펴보면 쉐키나, 하나님의 임재가 떠날지라도 루아우 하크데시, 그 거룩한 영은 의인들 위에 머문다 라고 해서 오해일 수 있다는 거죠. 기독교가 해석하는 성령과 이미 구약에서 얘기하던 하나님의 영이 많이 맞닿아 있다. 이제 과거에는 교부들이 유대의 그 루아흐 하나님의 영에 대한 해석을 많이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구분된 것처럼 연구가 됐었는데, 최근에는 교부들이 루아흐와 성령을 일치시켰다. 이런 연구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좀 헬라 철학의 영향도 있을 것이고 이단 논쟁도 있었고 거기에 반박하기 위해서 삼위일체를 정리해내야 되는 그런 위기들이 있었다 보니까 위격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게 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읽었던 자료에도 교부들의 삼위일체 교리에서 성부, 성자, 성령은 동일한 신성을 공유하지만 위격으로는 분리되는 구조였다. 그래서 교부신학계의 기본 구조에서는 로고스는 아버지의 말씀으로서 계시의 내용이고 성령은 그 말씀을 증언하고 깨닫게 하는 영으로서 계시의 능력이었다. 그래서 말씀과 영의 역할과 위격이 명확하게 구분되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한테 되게 익숙하잖아요. 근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런 정리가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곧 말씀이시다, 이런 틀을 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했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렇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영적 해석이라는 말이 뭔가 신비적인 해석으로 오해하고 해석 경향이 좀 문자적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았나? 문자적이고 실증적이고 확증할 수 있는 해석의 경향으로만 치우치게 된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서던이 그 두 기독교 세계의 분열의 기점이 되는 사건을 하나 언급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천오십사 년에 있었던 사건이라고 말만 하고 그게 뭔지 제가 제대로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 지-, 이전 배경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칠 세기에 이제 이슬람이 세력을 확장하게 되면서 그 다섯 개의 기둥 교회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로마, 그 다음에 비잔틴, 안디옥, 예루살렘, 알렉산드리아 이렇게였는데, 알렉산드리아랑 안디옥이랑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이슬람 지역에 이렇게 먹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로마랑 비잔틴이 기독교 세계에 남은 것들을 공유하게 됩니다. 요, 이 둘이서 교회가 구분돼 있지만 하나의 기독교 세계 안에 남은 유일한 교회처럼 여겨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 비잔틴 황제는 로마 제국의 후예로서 그 제국을 다스리는 거였고, 교황은 교회를 다스리는 그런 인식이 있었던 거죠. 그때 오히려 그 통일의 기미가 좀 보였대요. 하나의 세계로. 로마도 제국의 영토 안에 있었기 때문에 비잔틴의 황제가 사실 로마를 원래 다스렸던 상황입니다. 이 당시. 그래서 당시에 뭐 이제 로마에 그리스 관리들도 되게 많이 다니고, 책에 따르면 뭐 로마에서 그 그리스어를 듣는 게 흔한 일이었다고 해요. 워낙 이제 다문화적인 지역이었을 뿐만 아니라 뭔가 이렇게 그리스적인 게 많아, 많은 지역이었는데, 실제로 칠백오십이 년부터 선출되었던 열일곱 명의 교황이 다섯 명만 로마 사람이고 뭐 시리아에서 온 사람, 그리스에서 온 사람, 시칠리아에서 온 사람 등등 이렇게 배경이 다양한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도 로마랑 콘스탄티노플이 공유를 하면서 당연히 그 비잔틴 제국의 영토 안에 로마가 있었던 거니까 서로 이렇게 어, 교류를 하면서 생활을 했던 거죠. 그래서 뭐 육백육십삼 년에 비잔틴 황제가 로마를 방문했을 때 로마가 비잔틴의 황제를 기독교의 군주로서 이- 대접을 하고 칠백십 년에는 이 교황이, 로마 교황이 콘스탄티노플에 가서 이제 예우를 받는 뭐 그런 사건들이 있었다고 작가가 기록을 해줍니다. 그러다가 콘스탄스 이 세 황제가 암살을 당한, 기독교 세계를 통일하려던 시도를 하다가 측근한테 살해를 당하면서 뭔가 이런 통일에 대한 노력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에 동서교회가 점점 이제 교류가 약화되고 각 교회가 이제 독자적인 길을 좀 걸어가려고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칠 세기 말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교황이 캔터베리의 대주교, 캔터베리는 약간 당시 이제 신흥 도시였대요. 그 캔터베리의 대주교를 다소 출신의 테오도레라는 사람을 앉힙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아프리카 출신으로서 나폴리 근처 수도원의 대수도원장이었던 하드리아누스를 같이 딸려 보냅니다. 그를 딸려보낸 목적은 테오도레가 영국의 참신앙에 위배되는 그리스의 관습을 도입하는지 감시하려는 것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테오도레가 직접 가르친 그런 기록들을 보면 그 작은 관습 차이들이 청중과 자신의 사이를 얼마나 방해되었는지를 어, 엿볼 수 있대요. 고해자들이 교회의 후진에서 화해를 했다면 그리스인들은 그렇지 않았대요. 그리고 그리스인들이 성찬을 삼 주 동안 연속 받지 않은 사람을 파문했는데 로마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대요. 뭐 이런 되게 자잘한 교회 규칙들이, 관습들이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뭐 작가가 관습의 차이만큼 신경에 거슬리는 게 없다. 만약 관습이 다르다면 권징이 어떻게 유지되겠는가? 서로 자신의 관습을 완강히 고수하면 그것이 분열이 아니고 무엇인가? 서로 다른 것들을 포기할 의사가 없다면 어떻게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무엇보다도 이 질문들의 기독교 세계의 두 절반 사이에 불화의 씨앗이 뿌려져 있었다. 그러니까 엄청 무시무시한 정치적인 사건들이 있었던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조그만 씨앗들이 필리오케 논쟁 이전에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라틴 세계도 같이 끼면서 더 그랬겠죠. 그래서 서유럽의 게르만 세계는 뭔가 이렇게 로마가 그리스화된 거에 대해서 되게 불편함을 느꼈대요. 로마는 라틴 세계가 어, 동방에 비해서 열등하다고 느꼈지만 디는 그 로마라는 교회, 로마 교회를 얻고 싶었다고 해요. 뭔가 이런 잠재적인 우월성, 신적 권위의 상징이었던 그 로마 교회를 라틴 교회가 이제 얻고 싶었던 거죠. 많은 그 라틴 세계의 제후들이 이제 로마로 갔는데 가보니까 라틴적이지 않고 서방적이지 않고 그리스적인 당시 상황을 보면서 소외감을 막 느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외국인이구나 이런 느낌을 느꼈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이런 짜끔짜끔한 일들이 있다가 팔 세기에 동방에서 성상 파괴 운동이 이뤄지게 되는 거죠. 로마 교황이 세금 문제로 당시 안 그래도 좀 이런 긴장 상태에 있었는데 황제가 성상 파괴 운동을 시작을 하면서 이거를 정통 신앙 수호에 대한 이슈로 가지고 옵니다. 그래야 교황이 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정통 수호하는 그 문제로 가지고 와서 황제에게 로마의 교황이 반기를 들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 교황이 그 동방으로부터 분리되기 위해서 이 독일이랑 프랑크 지역이랑 연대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칠백오십사 년에 롬바르드족이 침공을 하면서 이탈리아에 대한 그 비잔틴 제국의 지배가 붕괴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마가 비잔틴으로부터 이렇게 도움을 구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고, 거리도 멀고 군사적으로도 이제 롬바르드족이 우세했기 때문에 비잔틴에게 뭘 기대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 피핀은 사실상 쿠데타로 왕이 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정치적인 기반이 필요했던 거예요. 이때다 싶어서 교황이 이런 군사적인 요청에 대해서 이제 흔쾌하게 응답을 합니다. 그래서 군대를 이끌고 롬바르드, 롬바르드족을 무찔러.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한 땅을 로마 교황에게 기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황령, 교황이 다스리는 땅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원래는 비잔틴 제국 소속이었다가. 이렇게 되면서 교황이 단순히 종교적인 지도자가 아니라 머무르는 게 아니라 정치적인 지도자로 그 권력이 확대가 되면서 팔백 년 성탄절에 레오 교황이었던 레오 삼 세가 피핀 샤르마뉴 대제를 이제 로마의 황제로 임명을 하게 되면서 서유럽 기독교 제국이 탄생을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기독교 제국이 나란히 두 개가 된 상황이 된 겁니다. 십일 세기 초에 이탈리아 남부의 상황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이 땅이 되게 애매했던 게 영토 자체는 비잔틴 제국이 다스렸고 그 거기에 있는 교회는 로마 교황청이 관할하는 교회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팔 세기에 그 성상 파괴 운동, 그 비잔틴에서 성상 파괴 운동을 했는데 이제 로마가 거부를 하니까 비잔틴 제국에서 이 이탈리아 남부 교회 관할권을 로마에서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로 넘겨버립니다. 그런 배경이 있는 그 지역이에요, 이탈리아 남부가. 그 중에서도 그 남쪽 동부, 이탈리아가 이렇게 부츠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그 뒤꿈치 쪽에 해당하는 지역 이 아풀리아라는 지역이 있는 그 지역의 주교가 트라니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한테 천오십이 년에 불가리아의 대주교가 서신을 보냅니다. 이 서신의 내용이 뭐였냐면 라틴 교회의 관습들을 좀 비판하는 내용이었어요. 사이가 좋던 시기처럼 보여지던 때, 뭐 로마의 그리스 사람들이 막 다니던 그 때에도 이미 되게 사소한 간-, 관습 차이들이 막 존재했었단 말이에요. 그, 근데 이제 점점 이런 뭐 관할권 넘겨지고 막 성상 파괴 운동 막 이렇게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지나가면서 사이가 점점 틀어지고, 그때 이 불가리아 대주교가 그 이제 그런 라틴 교회의 관습을 비판하는 내용을 담은 서신을 보낸 겁니다. 아풀리아 주교였던 트라니는 이 불가리아 주교 대주교를 대주교의 서신을 옹호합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지지를 해서 그걸 로마에 전달을 합니다. 그 서신. 로마는 공식적으로 비잔틴에서 로마를 비판했다, 공식적으로 비난했다, 이걸로 이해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갈등이 좀 불거졌는데 그 당시 이제 로마 교황이었던 레오 구 세는 이 갈등을 좀 잠재우고 싶어서 그 콘스탄티노플에 특사단을 파견을 하거든요. 근데 이 특사단이 가가지고 오히려 교황 수위권 문제, 지난 시간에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그 수위권 문제를 더 강하게 주장한 거예요. 교황이 수위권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서로 화가 나가지고 그 특사는 총대주교를 파문하는 그 문서를 거기다 탁 놓고 그 총대주교도 로마 특사를 파문시켜버립니다. 작가는 이렇게 스멀스멀 쌓였던 두 교회 서로의 그 부, 불만이 빵 터진 사건이 바로 이 천오십사 년의 사건이라고 작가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이후로도 사실 갈등을 좀 완화하기 위해서 교회들에서 막 이 문서들이 발행이 됩니다. 근데 오히려 작가는 이 문서들이 오히려 두 기독교 세계가 서로 얼마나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역설적으로 그걸 증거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천오십사 년 십일 세기니까 당시에 십자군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십자군 전쟁에 투입했던, 라틴에서 투입했던 뭐 병력이나 군사력이나 그런 자원들이 기독교 세계를 통일하는 작업에 사용이 되었다면 오히려 재통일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한다고 하는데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 기독교 세계인데 그 무력으로 뭔가 이걸 통일을 한다고? 근데 이제 작가의 말에 따르면 서방 기독교인 입장에서는 그리스 사람들이 분리주의적이고 이단적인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이미 그 갈등 속에서. 그래서 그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이 자기들의 전통을 수호하는 거였고, 그게 오히려 이슬람 세계를 공격하는 것보다 정당화하기가 쉬웠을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유도 있지만 이건 내일 얘기해드릴게요. 근데 이 얘기에서 제가 좀 이상했던 건, 자기들이 정통이라고 생각한 거는 생각한 게 좀 웃긴 거, 웃기다? 이상한 거예요. 왜냐면 비잔틴이 오히려 처음 그 로마에 가깝고, 사실 서방 라틴 세계는 게르만족이 들어와서 이 샤를마뉴 대제가 되게 열정적으로 기독교 세계를 자기 기독교 세계의 수호자로 좀 자처하면서 생긴 거잖아요. 그 필리오케도 문제도 그래서 생겼던 거고. 그래서 엥 싶었다는 기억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얘기는 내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십자군 전쟁에 사용되었던 그 군사력으로 충분히 가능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게 실행이 안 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서방 세계에서 그, 그 비잔틴 세계의 군사력이 얼마나 센지 혹은 얼마나 약한지 그런 이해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게 일단 불가능했고, 약간 이제 폭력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 자체에 대한 거리낌이 있었, 분명히 있었던 것 같고, 교황이 감수해야 될 정치적인 위험이 좀 있었대요. 만약에 이제 그렇게 전쟁을 하게 되면 당시에 이제 좀 힘을 잡게 되었던 세속의 군주들인 호엔슈타우펜가나 앙주가 같은 이런 세력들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그러면 이제 점점 더 힘이 키워, 세력이 키워지고 하다 보면 이제 교황의 권위에 이렇게 도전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교황이 그걸 좀 경계를 했던 거죠. 교황청은 언제나 군사적인 그런 해결보다는 정치적인 해결을 하고 싶어 했대요. 정치적인 해결이라 함은 동방교회는 교황, 로마 교황에게 복종을 하고, 대신 당시 이제 막 이슬람의 위협 가운데 있었으니 서방 세계가 그리스 황제를 지원해서 그 그리스 세계를 지켜주는 요런 이득을 서로 교환하는 정치적인 해결 방법이 있었던 거죠. 교황 입장에서는 동방 기독교 세계의 정치적인 후원자가 되면서 이렇게 그 동방 황제라는 그 기반을, 세력 기반을 얻음으로써 이 서방과의 정치 싸움에 이제 휘말리지 않고 자체적인 그 기독교 세계의 권위를 강화할 수 있었던 기회였던 거죠. 근데 이게 불발됐던 이유는 뭐냐면 교황의 경우는 십, 적어도 십삼 세기 말까지는 뭔가 이런 서방 신학의 중심이 되고 권징과 그 관습의 기준이 되는 그런 권위가 있었는데, 그리스의 경우에 신학적인 견해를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평신도들도 있었고 수사들도 있었고 하면서 황제가 교회에 가진 권위가 되게 제한적이었던 거죠. 아무리 로마 교황과 콘스탄티노플 황제가 뭔가 이렇게 정치적으로 얘기를 해서 가져, 가져간다 한들 그 그리스 세계에서 통과가 안 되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치적인 해결도 불가능했다. 그, 그런데도 토론 같은 것들이 이제 계속 진행이 됐는데 결국에는 이제 누가 옳은지 먼저 니, 니네가 양보해 이러다 끝났다는 거죠. 통일로 가는 첫 번째 걸음은 우리 형제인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가 사도적 권좌와 수위성과 위엄을 인정하고 완고했던 과거의 태도를 고치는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너네가 수그리고 들어와라 이렇게 이야기가 계속 됐던 거죠. 이 이후에 그리스는 점점 이제 외부 공격으로부터 생존해야 되는 문제에 봉착을 하고요. 서방교회는 내부에 점점 그 분열이 막 계속 생겨요. 우리 처음 영상 기억나시죠? 더 서방교회 내부에 대분열이 일어나면서 동시에 교황이 세 명 되고 뭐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신학적으로 하나의 보편교회를 주장하던 교회가 그 스스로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오히려 기독교 세계의 통일에 대한 전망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 통일까지 가는 그 시간이 이 세기나 걸렸대요. 이렇게 좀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문제를 좁혀간 거겠죠. 서방 사람들이 서방의 제도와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완벽하다는 강압적인 낙관론이 당시에 그들에게 존재했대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동방에 너네가 수그리고 들어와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그리스는 서방이 필요하긴 한데 기독교 세계 우리 하나로 통일하자 이런 취지가 아니라 정치적인 생존 때문에 필요했던 거예요. 작가는 기독교 세계가 통일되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는 것과 자기를 스스로 비판하는 것, 그리고 뭔가 빈 것 같은 데서 오는 협력 정신이 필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렇게 지어낸 말이 아니고 진짜 빈 것, 뭔가 빈 것 같은 데서 오는 협력 정신이 이렇게 써 있어요. 긴 이 세기 동안 이 세 가지의 모습을 조금씩 보면서 통일의 모습을 살짝살짝 비춥니다. 라틴 세계가 그리스 세계보다 약간 떨어져, 그거 분명한 사실이었고, 근데 이제 그리스인들이 생존의 문제 앞에 놓여 있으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서방의 손을 잡아야 살아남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중세 라틴을 이해를 해보자 이런 움직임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중세 라틴 고전들을 번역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게 어거스틴의 저서라든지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대전이나 이런 유명한 저서들을 막 동방 세계에서 번역을 하면서 서방 기독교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서방 기독교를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우리 수도원 얘기도 했지만 불확실한 세계 속에서 중심이 되어주면서 그런 안정성을 제공하고 하면서 이제 지지를 얻잖아요. 그거, 그걸 동방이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 불확실성에 포위되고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위험에 둘러싸인 세대에게 그는 안전과 확실성을 제공했다.
Victimae Paschali laudes, in molent Christiani.
혼돈으로 갈등하던 사람들에게 그는 체계적이고 명석한 신학 진술의 가능성을 입증했다.
Agnus Redemptor es, Christus innocens Capri, reconciliavit peccatores.
그의 저서들은 서방교회에 전혀 새로운 빛을 비추어 주었다. 이게 토마스 아퀴나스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러면서 이 영향이 그대로 십사 세기 그리스에도 미치게 된 겁니다.
Mors et vita.
그래서 이 이후로 막 책에는 그 토마스 아퀴나스의 저서들과 서방의 신학을 막 이렇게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좋아해주는 그런 기록들이 막 나와요. 그래서 서방 사회가 신앙 교육이 잘 되어 있고 교황의 결정사항을 철저하게 존중하는 훈련이 잘 돼 있다. 그러면서 서방 사회가 교황의 결정사항을 마치 그리스도의 계명처럼 받아들이는 것을 발견했다고 주장을 하고 이걸 긍정적으로 이제 보기 시작을 합니다. 반면에 그리스인들은 혼란밖에 아무것도 발견할 게 없다. 교회와 국가는 쇠망의 길에 들어섰고 법은 힘 있는 자들의 잣대에 놀아나고 학문이 저급한 수준으로 전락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교로 개종하고 있다. 라고 동방의 현실을 이제 비판을 합니다. 근데 이제 작가가 어떤 얘기를 해주냐면 이 시기에 오히려 서방은 아비뇽 유수 얘기했던 기억나시죠? 그렇게 오히려 내부에 이렇게 질서 체계가 잡혀있던 게 아니고 그런 때였어요. 서방 내부의 혼란을 잠깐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해볼게요. 십이 세기에는 비교적 온건합니다. 뭐 신학적인 비판이 있긴 했지만 약간 학자들의 논쟁 정도, 그리고 신학운동이 조금 조금 일어나는 정도로 내부 안에서 그런 분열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십삼 세기에 수, 수도원 개혁운동이 빵 터지면서 이 수도원이 제도와 신학을 흔들게 된 거죠. 십사 세기에 접어들어서는 아비뇽 교황청, 이게 유수된 이유잖아요. 아비뇽 교황청에서 재정을 남용하고 성직자들이 특권을 남용하는 문제가 막 불거지게 되면서 여기저기서 비판이나 고발이 계속 생기게 됩니다. 그 와중에 십삼 세기에는 또 십자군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때 서방이 결국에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키거든요. 그때 이제 콘스탄티노플에 남아있던 탁발 수도사들이 있었는데 도미니쿠스의 수사들이 교황 특사들의 허세와 강압을 분열 지속의 원인이라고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베네딕투스의 수사였던 매튜 페리스라는 사람이 그레고리우스 구 세 치하 당시 로마 교회의 탐욕이 동방과 서방의 분열을 불러왔다고 분석하는 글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미 십삼 세기 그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킨 이후부터 수도원들은 아, 이게 서방 교회 안에 문제가 있다라는 걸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필립 사 세 당시 그 아비뇽 유수가 있었고 이후에 칠십 년 동안 일곱 명의 교황이 프랑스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프랑스 왕권 아래에서 교황이 이제 활동을 했다는 거죠. 천삼백칠십팔 년에 그레고리우스 십일 세가 로마로 돌아오긴 하는데 금방 죽습니다. 막 사망하고 이탈리아 출신의 교황을 그 이후에 앉히게 되는데 이 사람이 되게 강경책을 쓰고 개혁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었다 보니까 추기경들이랑 계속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추기경들이 이 교황은 적법한 절차, 절차에 의해 선출된 사람이 아니고 민중의 압력으로 인해서 잘못 선출된 교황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프랑스 출신의 교황을 재선출해버려요. 교황이 있는데. 그리고 다시 아비뇽으로 교황청을 옮겨버립니다. 그러면서 교황이 두 명이 된 거예요. 그 이후에 세 명이 된 일도 막 생기고 나다 보니까 아, 교회의 문제가 교황만으로 해결되진 않는구나, 이런 인식들이 막 자리를 잡은 거죠. 그러면서 교회를 대표하는 공의회의 권위를 실어주려는 움직임들이 생깁니다. 우리 모든 교회에 일치된 회의를 진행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 일치에 대해 생각을 하면서 동방교회와의 일치도 이제 그 문제 중심에 다시 들어오게 된 거예요. 공의회 운동이 교회 일치에 대한 실제적인 그 신학적 논의로 이어지고 그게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흐름이 파리대학 총장인 장 제르송이라는 사람이 프랑스 왕 앞에서 설교한 거에 잘 드러나는데, 교황보다 전체 교회의 권위가 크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진짜 교회의 권위는 공의회에 합의해서 온다 이런 얘기도 하고, 교황의 권위는 복음이나 진리 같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것에 유효하고 지역 그 교황이 지역 관습의 차이에 이렇게 시시비비를 가릴 수는 없는 거다. 그래서 뭐 이걸로 이단을 규정한다거나 그럴 수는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신학계에 이런 흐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군중들은 뭔가 이런 동방에 양보하는 게 깨름직했다고 해요. 왜냐면 동방을 분리주의적이고 이단적인 교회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 당시 자기들이 정통이고. 그래서 얘네한테 양보하는 거? 말이 안 돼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공의회 운동, 뭐 공의회주의 이게 이상적이긴 했으나 실질적인 시도가 실패했던 거죠. 그 외에도 공의회 내에서 계속 갈등이 생긴다거나 공의회가 진행이 됐는데 국가 간의 이해관계가 좀 충돌이 된다거나 공의회에서 힘들게 결정을 해도 현장에서 거부되거나 뭐 이런 상황들이 생기면서 결국 이 공의회 운동도 끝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결국 이제 기독교 세계는 통일이 안 되고 콘스탄티노플이, 콘스탄티노플이 무너지면서 남아있는 로마, 서방이 유일한 기독교 세계가 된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까지 이 중세의 신학이 물론 그 사이에 많은 발전을 거쳤지만 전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뭔가 지금 우리 입장에서 중세를, 중세 역사를 다시 돌아보면 막상 중요한 그 성경에 대한 내용이나 신앙을 수호하는 것들은 점점 뒷전이 되고 뭔가 정치적인 일들만 이렇게 나오는 것 같, 대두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실제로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런데 그건 지금 우리의 시선이지 당시를 살았던 사람들에겐 그게 생존과 관련된 문제였고 하루하루를 둘러싼 문제였으니까 그게 지금 우리가 느끼는 것과 다르게 느껴졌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작 중요한 걸 뒷전으로 미루게 하는 것들은 뭐가 있나 이런 고민들을 좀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서 아까 처음에 고민했던 문제들, <laughs> 영상이 이십 분이 되는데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가 어려운데 이런 고민들을 좀 다시 <laughs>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내부에서 점점 문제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되면서 종교개혁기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우리에게 좀 익숙한 마틴 루터도 나오게 되고 하는 건데요. 저는 사실 그 종교개혁기로 넘어가기 전에 동방교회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해보고 싶기도 하고요. 사실 흐름대로라면 이 책으로 넘어오기 전에 읽어야 했었던 그 중세의 형성 책을 읽어야 되기도 하고요. 교부시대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 세 개가 좀 맞물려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부분이 아직 여러분들한테 설명해드릴 부분이 많아요. 근데 이 뒷부분을 얘기하면 결국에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얘기에 살을 붙이고 살을 붙이고 더 깊게 들어가고 요 정도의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뉴스레터로 나눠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어떤 책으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 안녕!